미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회심의 일격이라는 변이를 얻는 방법과 상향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그냥 얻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 장단점을 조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1. 범용성이 높다. 야전에서 어떤 무기와 써도 기본 이상을 하는 아주 좋은 딜쪽 특화 변이입니다. 두 대 때릴 거 한 대만 때리고 두 대 맞을 거 한 대밖에 안 맞습니다. 게다가 그라운디드 무기 변이 시스템은 해당 무기 한 종류만 영향을 받아요. 보통 변이를 세팅할 때 무기 쪽 변이는 주무기 하나만 하는데 갑자기 보조무기로 바꿔서 전투를 하더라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두 번째 장점, 확률이 높다. 1단계는 10%, 솔직히 10%는 그렇게 큰 체감은 안 되죠. 그냥 어쩌다가 크리 한번 터져도 기분 좋은 정도. 그런데 2단계로 가면 25%로 효율이 급상승합니다. 10대 중에 한 대에서 4대 중에 한 대. 단순 수치만 봐도 정말 어마어마하죠? 게다가 크리티컬이 터지면 딜량이 2배입니다. 2배. 기본적으로 두손무기 계열은 3타까지 있는데 3타가 다 크리가 터지면 딜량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저쪽 끝에 뒤져있던 공벌레가 아니 형 미쳤어! 라며 이미 뒤져있던 놈을 한 번 더 뒤지게 만드는 그런 딜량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 크리티컬 성공 시 스턴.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크리티컬 성공 시 스턴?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정상입니다. 솔직히 1번, 2번보다 3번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요. 사실 스턴이라기보다는 넉백에 가까운데 이게 넉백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공격 취소 기능도 있습니다. 해당 적이 어택 캔슬을 당하면 공격 시전쿨이 초기화가 돼요. 곤충마다 공격 시전쿨이 있는데 완전히 초기화는 안되지만 약간의 틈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론상 크리가 계속 터지면 상대는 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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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회격의 장점을 알아봤는데 장점만 하면 너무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어거지로 단점도 좀 넣어보겠습니다. 단점 1. 1단계에서 2단계로 가기가 힘들다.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25%인 2단계로 가야 하는데 생각보다 소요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개소리야, 비용신이. 곰팡이에 개미알 좀 섞어서 수류탄으로 탁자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걸. 자, 이 영상은 썩은 물 고인물들을 위한 영상이 아니죠. 뉴비가 곰팡이 핀 애벌레를 잡고 개미 둥지에서 알을 훔쳐다가 수류탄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벽에다 똥칠이나 안 하면 다행이지. 생각보다 많이, 정말 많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 단점. 크리티컬 확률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기가 힘들다. 이게 무슨 말이냐? 크리티컬 자체가 확률이죠? 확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 아니죠. 공속을 올려야죠. 이 게임의 공속이 가장 빠른 무기는 무엇이죠? 단검이죠? 그래서 단검을 쓰나요? 안 쓰죠? 그래서 크리티컬을 극대화하기가 어렵다. 물론 단검에 검의 엄마 특성 플러스 회격으로 개꿀잼 예능 트리를 할 수는 있는데, 전투 중에 이거 하다가 1대1이면 상관없는데 1대 다수면은 활력이 앵꼬나거나 무기 내구도가 앵꼬나서 금세 창고에 처박아둡니다. 이쯤 하고 얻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지도 켜드릴게요. 이 네모난 상자 밑에 나무 있고 이래서 여기쯤? 지금 딱 여기 위치 기억해주세요. 네, 이쪽 위치 기억해주시고, 바로 앞에 보면은 이런 나뭇잎 같은 게 있어요. 보이시죠, 나뭇잎? 이게 이제 입구예요. 준비물 같은 경우는 수영도구 정도? 보면은 좀 깊숙한 길이 있어요. 이쪽으로 쭉쭉 들어가 주세요. 횃불은 없어도 되는데 수영도구는 있어야 돼요. 생각보다 좀 길이 좀 깊어가지고 이렇게 쭉쭉 가시면 됩니다. 쭉쭉 가다가 이렇게 끝나는 지점에 딱 오면은 이렇게 네잎클로버가 있어요. 네잎클로버를 딱 보는 순간에 이 변이가 풀립니다. 변이 창이 풀려서 이거 회심의 일격이 1단계가 딱 열려요. 근데 저는 지금 2단계죠? 그럼 이제 2단계까지 풀러 가겠습니다. 네, 2단계 같은 경우는 어디 오냐면은 그 미노타우로스 상자 쪽에 보면은 그 바로 앞에 주사위가 있어요. 그 주사위를 두 손 무기로 때려서 20이 하늘을 바라보게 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저 지금 이게 두 손 무기죠? 때려요. 때려. 뚝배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20을 하늘로 보게 하잖아요. 그럼 갑자기 삐슝빠슝 이러면서 이 변이 특성이 2단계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참 쉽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회격, 일명 크리티컬 장을 마치도록 할게요.